문서운도 들고 재물운도 들고 새로운 몸 변화에 새로운 만남, 새로운 인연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기분 좋으시네요, 선생님.
빨간색을 입어서? <laughs>
빨간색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2025년 을사년 원숭이띠 어떨지 나이대별로 한번 풀어주세요.
네. 네. 자, 2004년생 22살이죠. 좀 뭐 좀 배워라. 내 미래를 위해서. 게으르다. 게으른 사람이 맞나봐. 좀 움직이라. 공부해 공부. 하다못해 자격증 따. 내 미래를 위해서. 자, 학교를 다니고 계신 분들 말고 지금 뭐 다른 걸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자격증 따가지고 내 미래를 위해서 뭔가 좀 올해는 추진하셔야 돼. 내년에 좋은 일 있어. 올해 준비하면 내년 되면 내가 뭔가 하고자 한 거, 막 공부했던 거, 뭐 자격증 땄던 거 활용 잘 할 수 있어요. 자, 올해는 자격증을 위해서 한 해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92년생 34. 자, 이분들 작년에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나쁜 삼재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작년의 기운이 아직까지 벗어난 건 아니에요. 근데 나쁘진 않았기 때문에 사랑에 관해서 가슴 말을 했다면 올해는 종지부 좀 찍자. 정리 끝난다. 종지부가 난다 그래. 사람이 인연 가지고. 이거는 꼭 사랑만 될 수도 있는 건 아니에요. 직장에 뭐 내가 직원을 구하는데 작년에는 뭐 갔다가 나왔다 갔다가 나왔다 이랬는데 올해는 드문이 일할 사람이 들어온다든지, 내가 뭔가 일을 해야 되는데 파트너를 구하는데 안 구해졌다. 올해 구해주셨다는 거. 자, 사람 인연법에 관해서 종지부를 찍는 해운이다. 그래서 그 인연은 좀 오래 간다. 그러니까 새로운 만남, 새로운 인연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46, 80년생이죠. 작년에 너무 힘들었다. 3월달까지는 좀 힘들겠다. 봄 되면 풀리기 시작해. 봄 되면. 근데 좀 거만한 사람들이 많나 봐. 이 잔나비띠가, 46 잔나비띠가 지잘난 맞아 사는가 봐. 큰 코 다쳐. 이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면 안 돼요.
사람 마음을 이용하면 안 돼요. 정말 그건 나쁜 거예요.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제대로 된 계획을 세워서 올해는 움직여보세요. 자, 3월 달부터 내가 뭔가 생각했던 계획들이 움직이고 풀리라 그랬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음력인가요? 양력인가요? 참 많이 물어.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묻지 마세요. 양력으로 생일을 센다? 양력으로 따지시고, 음력으로 생일을 센다? 음력으로 따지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46세 이 잘내비띠들은 3월 달에 되어야 해결이 돼. 뭔가 풀려. 자, 그때까지 계획 잘 세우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사람 하나 가슴 아프게 했나? 그 사람 마음 풀어놔야 돼. 자존심 개나 줘라고 마. 인간 대 인간은 믿음이고 신뢰입니다. 그거를 깨지는 순간 모든 게 다 깨집니다. 그것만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68년생 58이죠. 이동수 있어. 좋은 이동수. 헌거 버리고 새거 사. 자, 가게를 하셨어요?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하든 아니면 확장을 하든 메뉴로 바꾸든 뭔가 변화가 있어야 돼. 변화가 있어야 내가 미래를 또 바라볼 수 있어. 뭔가 문서의 운이 들어와요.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요. 평생 살면서 58 지금이 가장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매개체를 만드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자, 새로운 거 손 한번 대보세요. 재미난데. 56년생 70이죠. 작년에 아파갖고 많이 힘들었나? 어머님 아버님들 힘드셨어요? 올해 좀 낫다 몸이. 무릎하기 아빠가 수술했습니까? 무릎도 이제 그게 더 편하다 수술을 해놔가지고. 그제? 어? 막 요런 데가 아파갖고 막 병원 다니고 그랬어요. 올해는 치는 운이 별로 없기 때문에 몸은 건강할 겁니다. 좀 좋아질 거예요. 몸도 좋아지실 거고, 단지 자식 때문에 속앓이 하지만 이래 사는 것도 지 인생이고 저래 사는 것도 지 인생이야. 이미 성인이면 각자 인생 각자 사는 거예요. 막 속앓이 하면서 걱정하시면서 내 몸 축내지 마세요. 올해는 몸도 좀 좋아지고 하니까 저기 들로 산으로 바람도 쐬고 놀러도 좀 댕기고 맛있는 거 잡숫고 건강만 신경 많이 쓰이소. 크게 나쁠 것도 없어요. 잘내비들을 총괄적으로 이렇게 둘러보면은 그래도 조금 조금씩 풀리는 운이에요. 쉽게 말하면 풀은 들판이 아니라 삭막했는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파릇파릇 풀이 돋아나는 형국이야. 문서운도 들고 재물운도 들고 새로운 몸 변화에 뭐 기뻐하라 했으니까, 자, 멋지고 재미난 또 을사년 한 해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